예레미야 삼십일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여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된 삶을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받아 멸망한다 하는 것을 평생 동안 하나님께서 전하게 하신 선지자였습니다. 만약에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 말씀이 회개, 심판, 멸망에 대한 이야기만 있고 그걸로 끝난다 그러면 이 말씀은 듣는 백성들에게도 그리고 읽는 우리들에게도 참 곤욕스러운 말씀이 됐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이 말씀이 있기 때문에 예레미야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리고 지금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위로의 말씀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삼십일 장에 예레미야 삼십일 장의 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라. 아멘. 칼이란 것이 인생에서 겪게 되는 모든 어려운 환난 시험을 뜻하죠. 지금 어려움과 고난을 겪어서 남의 나라의 포로로 끌려갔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기뻐 감사하는 자들에게는 칼과 압제에서 벗어나고 은혜를 누리게 하시겠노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해주시겠다 하신 장소, 배경이 어디냐? 그게 바로 메마르고 거칠고 황량한 광야입니다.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지금 광야같이 메마르고 거칠고 황량한 인생을 지금 살고 있다고 합시다. 그래도 우리 인생 가운데 그 광야 같은 삶 한복판에서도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살 수 있다는 뜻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광야 같은 인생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느냐 이거예요. 그 비결을 오늘 본문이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칠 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아멘.
성도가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비결이 무엇이냐? 여기 세 가지가 나와 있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리고 여호와께 구원을 간구하며 기도하며 사는 겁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사는 거예요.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게 뭐 기뻐하고 감사할 일이 뭐가 많이 있겠습니까? 외쳐서 전할 얘기가 뭐가 있겠어요? 망해서 끌려온 나라의 백성인데 뭐 그렇게 기뻐하고 찬양하고 외칠 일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주신 말씀이 뭐냐? 그의 백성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이냐? 지금은 감사할 것이 눈에 보이지도 않고 찬양할 것이 눈 씻고 찾아봐도 없는 것 같고 내가 무엇을 전하며 살아야 되나? 입은 있지만 할 말이 도무지 생각이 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일단 감사하고 일단 찬양하고 일단 하나님의 선하심을 외치며 사는 성도가 되라는 거예요. 그런 인생에 하나님께서 광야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은혜 베풀어 주시겠노라, 그 약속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산 사람이 있느냐? 바울이 그렇게 살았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유명한 말씀 있지 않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우리도 바울처럼 기뻐할 것이 많이 없어도 기뻐할 수 있는 성도가 되고, 감사하며 살고, 살고 하나님 앞에 늘 찬양하며 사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이렇게 감사할 것이 없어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면 어떤 하나님께서 그런 이들에게 어떤 복을 주시느냐. 예레미야 오늘 본문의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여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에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저 북쪽 땅 끝에서부터 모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모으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그들의 면면을 보면, 말씀을 보니까 맹인이라, 다리 저는 사람이라, 잉태한 여인이고 이제 해산하는 여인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큰 무리를 이루어 시온으로 다시 돌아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 사람들이 그냥 시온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막 울면서 돌아오는 거예요.
참 안타, 안타까운 모습인 거죠. 그런데 이게 그냥 그 겉모습을 보면 안타깝지만 내용을 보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뭔가 맹인이고 다리를 절고 임신했고 해산하고 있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면 지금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지만 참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그들이 울며 돌아오는 그 길이 어렵지 아니하도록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인도하시는데 계곡의 곧은 길로 인도하시고 무사히 시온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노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상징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성도가 인생 살다 보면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울면서 시온으로 돌아오듯이 하나님께 울며 기도하며 돌아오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생각이 나지 않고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감사할 만한 것, 기뻐할 만한 것, 우리 하나님께 정말로 기도할 만한 것, 용기도 생각도 그리고 기운도 없은 그때에도 하나님 어떻게 하시느냐? 눈먼 자, 다리 저는 자, 임신한 자, 해산한 자, 험한 세상에 자기 혼자 스스로 힘으로 서, 서기 어렵고 주의 도우심이 꼭 필요한 이들을 구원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감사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자들을 평탄한 길로, 주님 기다리시는 은혜의 길로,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을 우리가 잠언서 말씀에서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잠언 십오 장 십오 절 말씀. 고난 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아멘. 내 인생이 지금 눈먼 자 됐다고 항상 낙심하면 그 사람은 항상 험악한 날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만약에 이 말씀처럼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 사람 참 어떻게 사나 혀를 끌끌 차며 안 됐다 불쌍하다 말하는 그런 인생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살고 이유와 원인이 없어도 찬양하며 살고 주님께 늘 기도하며 살 수 있다면 우리는 마음이 즐거운 자여 항상 천국의 잔치를 맛보며 사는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로 오늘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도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런 조건과 아무런 상황이 되지 않아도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성도는 항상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맛보며 사는 주의 백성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천국의 잔치를 맛보며 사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